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부북면에 위치한 남향의 일반 목구조 2층 복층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존 마을과는 떨어진 전원주택단지에 위치한 주택은 집 오른쪽으로 산을 접하고 있어 맑은 공기를 마실 수가 있고 여기저기서 새소리가 지저귀는 자연과 함께하는 친환경 주택입니다. 인근의 관광지는 요즘 핫한 위양지가 있어서 산책을 하면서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차나 한잔 마시는 것도 인생을 살아가는 행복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택의 주인분은 건축을 하시는 분으로서 직접 거주 목적으로 건축한 주택이라 하자가 별로 없는 주택이기도 합니다. 푸른 잔디마당과 남향의 햇살 좋은 주택을 지금부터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밀양스타짱TV 아직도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통크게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주택의 경계를 표시를 해놨고요. 본주택이 오늘 평수가 총해서 223평이 되겠습니다. 차량이 지금 이쪽으로 해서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요 집 안에 주차를 하시면 한 4대 정도까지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요 뒤쪽에는 시멘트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잔디 마당이 있고 여기 텃밭이 있고 창고가 한 2평 정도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네, 이곳은 전원주택이 한 백동 지어져 있는 기존 마을과 좀 떨어져 있는 곳이고요. 본주택은 지금 1층과 2층으로 복층으로 이루어진 일반 목구조의 주택입니다. 잔디 바닥이 넓게 되어 있고요. 이 옆쪽으로 보면 산이 접해 있습니다. 아주 공기가 굉장히 좋고 방향은 이쪽으로 보는 방향이 정남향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 외관 모습인데요. 여기 1층이고 여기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푸른 잔디 마당이 아주 넓게 되어 있는 아주 괜찮은 건축가가 직접 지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친환경 목조주택입니다. 밀양시 부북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 면적은 223평, 건물은 총 31평으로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층은 19평인데 방이 하나, 거실, 부엌, 다용도실, 화장실 한 개 있고요. 2층은 10평으로 되어 있고 방이 하나, 거실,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창고가 2평이 되어 있고요. 2016년도 7월 15일 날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계획관리지역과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주차는 한 4대 정도 가능합니다. 푸른 잔디마당과 텃밭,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2층 단독주택입니다. 밀양시에서 오시면 차량으로 한 15분 정도 거리에 있고 시내에서 오시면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주택입니다. 이 산은 협의 가능하고요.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나옵니다. 자, 그러면 현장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 현장에 왔고요. 제가 밀양 시내에서 차를 타고 한 10여 분 정도 달려왔습니다. 여기는 밀양시 부북면이라는 곳인데요. 오늘 주택은 일반 목구조로 지어져 있는 2층 복층 주택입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산을 접하고 있는 주택이고요. 마을 맨 끝자락에 전원주택이 몇 동 모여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의 뒷모습인데요. 자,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2016년도에 건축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차가 들어오면 여기 울타리 부분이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산 쪽으로 해서 다 포함이 되고요. 주차장도 포함이 됩니다. 자, 여기 공간은 주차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 주차를 하게 되면 한 4대 5대 정도까지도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네, 주변에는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고, 그 다음에 상시 거주하시는 분이 한 서너 명 정도 계시는 그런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시멘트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뭐 풀을 뽑는 그런 수고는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곳입니다. 앞쪽에는 잔디 마당이 있고 뒤쪽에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산이 붙어 있는데요. 수종이 보니까 소나무도 보이고 그 다음에 꿀밤나무도 보이고 잡목들이 한 반반 섞여 있는 그런 산을 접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네, 한번 앞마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보면 뒤쪽과 앞쪽이 틀립니다. 앞쪽에는 지금 보시면 푸른 잔디가 깔려져 있습니다. 네. 자, 본주택은 지금 방향이 정남향인데요. 자, 이쪽이 지금 정남향입니다. 제가 지금 촬영 시간이 한 4시간 넘었는데 해가 저쪽으로 지금 기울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자, 텃밭도 보이고 저기에 창고도 하나 보이고 그 다음에 오늘의 주택입니다. 네, 평수가 넓습니다. 저기도 보면 산이 접해 있고요. 주택 오른쪽에는 다 산으로 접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텃밭 공간도 이렇게 가꾸시고 계십니다. 지금 배추를 심어 놓으셨는데 뭐 전체적으로 다 사용하시면 아주 넓은 텃밭이 되겠습니다. 예, 잔디는 관리가 잘 되고 있고요. 아까 들어왔던 입구 쪽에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어서 관리하실 필요는 없고, 이런 잔디 같은 경우는 조금 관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넓은 잔디 마당입니다. 단지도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네, 여기는 농기구를 넣어 놓는 창고처럼 보입니다. 네, 이렇게 창고가 지어져 있고, 오른쪽에 이렇게 산이 있어서 공기는 참 좋습니다. 뭐 새소리도 크게 들리고요. 여기 옆에 이웃과의 어떤 경계 부분도 저기 보면 울타리로 잘 해놓으셨습니다. 네, 마당이 넓은 주택입니다. 자, 여기 현관인데요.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발장이 보이고 중문이 보입니다. 자, 들어오면 여기 1층 같은 경우는 19평으로 되어 있는데 1층에는 방이 한 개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여기가 방인데요. 남쪽에 창이 나 있습니다. 여기 이 방은 사용해서 취미생활로 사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 부분과 벽면 부분은 이게 편백나무가 아니고 편백이 유행하기 전에 이 가문비 나무라고 해서 종류가 가문비 나무라고 하십니다. 주인분이 직접 건축하시는 분이어서 직접 본인 살 집을 지어 놓았기 때문에 집은 아주 튼튼하게 잘 지어 놓은 주택입니다. 자, 여기는 그 부엌인데요. 네, 부엌 싱크대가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도 보조 싱크대가 한 개 있고요. 세탁기가 놓여져 있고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네, 여기 식탁이 있죠. 식탁에 이렇게 보시면 바깥을 볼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자, 1층 그 테라스 부분은 잠시 보여드리고, 자, 여기는 1층 화장실입니다. 네, 크진 않고 조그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2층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한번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에는 보시면 거실 같은 공간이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방이 있고 화장실 한 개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여기 화장실이죠. 네, 화장실은 1층보다 약간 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지금 침실인데요. 이 방을 주무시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TV가 있는 거 보니까 거실 역할을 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테라스가 보입니다. 자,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네, 푸른 숲을 볼 수 있는 저 뒤쪽에도 산입니다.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친환경 목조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뒤쪽에 테라스도 있고 앞쪽에도 테라스를 빼두셨습니다. 자, 여기도 앞마당을 볼 수 있는 그런 테라스입니다. 네, 햇빛은 지금 저기서 떠서 이렇게 넘어가니까 네, 마치 자연 속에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네, 지금 뭐 현재 관리 상태는 양호한 편이고 지금 뭐 도배장판도 상당히 깨끗한 그런 상태입니다. 손을 보실 필요 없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여기는 조그마한 창고가 보입니다. 예, 뭐 이불 같은 거를 수납해 놓으셨네요. 네, 1층 다 둘러보셨고 이제 1층 테라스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1층 테라스 부분인데요. 아주 넓은 테라스가 1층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위에도 비가림막을 다 해 놓으셨고요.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고 평상이 한 개 보입니다. 네, 이렇게 푸른 잔디가 하늘에 들어오는 그런 주택이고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집이 아주 훤합니다. 네, 목조주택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한 4년에 한 번씩 요 외벽 쪽에 벤트 칠을 한번 해 두시는 것도 괜찮을 듯 보입니다. 네, 집은 다 둘러보셨고, 이제 밖에 나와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 영상 다 보셨는데 어떠십니까? 제가 볼 때는 자연과 함께하는 자연과 걸맞게 또 목조로 지어졌기 때문에 아주 친환경적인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223평이고 건물은 1층이 19평, 2층이 10평으로 되어 있는 일반 목구조의 2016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입니다. 예, 잔디 마당이 넓고 이렇게 혼자 나 홀로 이렇게 간섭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남향의 주택이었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